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복된 주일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빅토르 위고의 명, 위고의 명작 레미제라블에 대해 여러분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 레미제라블은 불어인데 이것을 영어로 표기하면 The Miserable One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직역하면 불쌍한 사람들이 됩니다. 잘 아시는 대로 이 작품은 불란서 혁명 당시에 처절한 가난의 현실과 싸워야 했던 당시의 불란서의 민중들의 삶을 배경으로 탄생한 작품입니다. 등장하는 주인공 장발장, 그는 빵 하나를 훔친 죄로 십구 년 동안을 감옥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가난이라는 것이 한 인생을 이토록 비참하고 처절하게 너무나도 안타까운 인생을 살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실 제가 초등학교를 다니던 어린 시절만 해도 제가 다닐 때는 초등학교를 국민학교라고 했습니다. 이 국민학교 생활을 할 때만 해도 제가 제일 부러웠던 것 중에 하나가 저희 반의 친구가 점심때 도시락 뚜껑을 열면 흰 쌀밥에다가 계란 후라이를 붙인 그 계란을 밥 사이에 집어넣어서 그 도시락을 먹는 그 친구의 모습을 보면 너무나도 먹고 싶었고 부러웠습니다. 이 친구가 점심시간에 도시락 뚜껑을 열 때면 얼마나 이 친구의 도시락이 먹고 싶었던지 모릅니다. 혹시 여러분 그런 경험을 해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때만 해도 가난했고 또 어려운 시절을 보내야 했기 때문에 저희는 주로 혼합곡식, 또 때로는 거기 어머니가 고구마를 썰어 놓기도 하고 콩밥에 보리밥하고 섞여서 도시락 뚜껑을 열고 또 노란 단무지에 또 김치 한 가지를 놓고 밥을 먹었던 그런 추억이 떠오릅니다. 유독히 그 친구의 그 도시락이 그렇게 먹고 싶었고 탐이 났던 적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먹는 문제 앞에서 절박해지고 때로는 신앙조차 흔들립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애굽에서 해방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을 향해 가는 여정 가운데 그 광야에서 먹는 문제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신광야에서 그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마라와 엘림을 걸쳐 행진을 계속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다음 통과해야 할 지역이 소위 신광야였습니다. 신광야. 여러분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신광야는 엘림과 시내산 그 중간 지역의 한 광야쯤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신광야에, 이 광야에서 다시 이스라엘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바로 배고픔이었습니다. 우리가 두 주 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의 쓴물 앞에서 마실 물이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 모세를 원망했던 백성들이 이번에도 여지없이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신광야. 이것이 바로 에스아이엔, sin, 죄의 광야가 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내리신 처방이 바로 만나를 비같이 내려주셨던 것입니다. 자, 오늘 사는 우리도 이 광야에서 내리는 만나의 교훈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위로부터의 은혜로 살고 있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우리는 위로부터의 은혜로 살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인생을 살다가 우리가 소위 사면초가의 상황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동서남북 앞뒤 좌우가 꽉 막혀서 탈출구가 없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 빠져나갈 수 있는 엑싯을 찾지 못할 때, 돌파구를 찾지 못함. 그러나 그때 우리가 바라봐야 할 곳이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하고 동서남북이 꽉 막혀서 우리가 도저히 빠져나갈 수 있는 엑싯을 찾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위기의 상황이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곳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 우리가 어디를 바라봐야 할까요? 이런 위기의 상황에 우리는 어디를 바라봐야 합니까? 바로 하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늘을 바라봐야 합니다. 만나는 바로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주셨기 때문에. 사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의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두리라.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 이것은 소위 신화적 세계관이 지배하던 구약시대 때나 있을 수 있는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그렇다면 어, 여러분이 신약성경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같이 한번 에, 읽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을 우리 같이 한번 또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서 내려오나니. 할렐루야. 온갖 가장 좋은 은사와 선물은 다 어디로부터 오는 거예요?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약의 하나님이 바로 신약의 하나님이시고, 구약시대 살아계신 하나님이 바로 신약시대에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면 그분은 지금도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고 여러분 믿으시는 것이 분명 타당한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문제는 그분이 살아계심의 여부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것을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 하는 것은 성도에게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것이 바로 테스트, 하나님의 시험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내가 뭐하리라? 테스트하리라. 내가 시험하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라로 시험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먹을 것이 없는 이 신광야에서 여기서도 너희들이 나를 믿겠느냐? 여기서도 나를 믿고 계속해서 믿음의 행진을, 믿음의 걸음을 지속하겠느냐? 주님은 확인하고 계신 것입니다. 시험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면 하늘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믿으면 만나가 내릴 것입니다. 믿으면 광야에서도 기적의 식탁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실 것입니다. 만나는 히브리어로 만후, what is this? 이것이 무엇인가? 그런 뜻입니다. 하늘을 쳐다보면 도대체 what is this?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웬 은혜란 말인가? 소리치던 그들은 이 신기한 양식을 what is this? 이게 뭐냐? 곧 만나로 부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오늘도 이 변함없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부터 임하는 은혜가 약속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은혜는 거둠의 노동을 요청하고 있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은혜는 거둠의 노동을 요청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늘에서 양식이 예비되어 있다고 말하면 어느 분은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아무것도 안 하고 그저 감나무 밑에서 꽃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하늘만 쳐다보고 살면 되는 거 아니냐고.
여러분 사 절을 다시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만나를 약속하시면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할 일을 남겨 놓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뭡니까? 거두는 노동입니다. 거두는 노동입니다. 자, 사 절을 보겠습니다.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어떻게 할지니라? 거둘 것이니라. 아멘. 거둠의 노동은 오늘 우리의 몫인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기독교의 복음은 결코 무의도식의 은혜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은혜는 다시 은혜를 믿는 이들에게 노동을 요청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내릴 양식을 믿는다면 이제 광야로 나가서 우리는 땀을 흘려 거둠의 노동을 감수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거둠의 수고 없이 은혜의 양식이 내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 절 말씀에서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말씀했습니다. 참된 성경적 신앙이 심겨진 그런 나라마다 문화가 발전하고 삶의 질이 풍요롭게 발전하는 것은 바로 이 근면한 노동의 정신이 성경으로부터 배웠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역시 육이오 한국전쟁 이후에 너무나도 전쟁에 황폐된 나라였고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새벽마다 부르짖고 산마다 강토마다 부르짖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 백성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부르짖고 기도했던 우리 조국 대한민국, 오늘날 그 놀라운 부흥과 성장, 세계 십 대 강국 반열 안에 진입하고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적 신앙이 심겨진 나라마다 근면한 노동의 정신을 기도하며 성경에서 배웠기 때문에 부강할 수밖에 없고 가난은 떠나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식들에게 은혜의 교훈만을 전달해서는 안 됩니다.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고 하는 분명한 성경적 신앙의 원리를 잘 교훈해야 하는 겁니다. 무전취식하지 않도록, 놀고 먹지 않도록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일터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노동하고 열심을 다할 때 오늘 우리에게는 놀랍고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건강한 사회는 일방적인 복지 혜택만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바로 노동의 책임을 다하는 그런 사회여야 한다고 합니다. 노동의 책무를 다하는 그런 사회가 건강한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노동 없이 임금의 혜택만을 요구하고 무전취식하는 사회는 결코 건강한 사회가 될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노동은 안식의 균형을 동반해야 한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노동은 안식의 균형을 동반해야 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삶의 지혜는 언제나 이 균형에 있습니다. 이 균형이 참 중요합니다. 성경적 표현을 빌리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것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 모릅니다. 신광야에서 만나를 거두는 노동을 명하신 하나님은 그러나 여섯째 날로 일단 노동을 어떻게 해요? 종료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들에게는 안식이 필요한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노동의 중요성 못지않게 안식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노동의 중요성 이상 안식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하루 더 일하며 그만큼 이익이 있을 것 같지, 그렇지 않습니까? 남들 놀 때 내가 하루 정도 더 일하면 당연히 그 하루 일한 것에 대한 품삯, 하루 일한 것에 대한 노동의 대가를 충분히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창조의 원리를 범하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 안식의 원리를 범하면 반드시 우리는 그에 상응한 대가를 지불하게 되어 있다는 사실도 아셔야 합니다. 하루 더 벌었다고 하지만 결코 내가 수고한 대로 그 돈이 내 주머니에 내 것으로 남지 않고 이상하리만큼 병원비로 지출해야 한다든지, 예상하지 않는 사고로 또 그 수습을 해야 하는 수습비로 들어간다든지, 혹은 예상치 않았던 법정 비용으로 결국 더 비싼 비용을 지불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 그 말입니다. 이 교훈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안식일에는 만나를 거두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둘 수 없게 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십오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한 것 우리가 순종할 때 복이 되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할 때 하지 않는 순종할 때 여러분 그것이 은혜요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라는 것 하지 않고 하지 말라는 것 해버린 우리 죄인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삶을 살아 영원히 죄의 종노릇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라는 것 하고 하지 말라는 것 안 하는 것, 이게 복 있는 인생입니다. 미국 생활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 미국의 법이라는 것, 하지 말라는 것 안 하는 것이, 또 하라는 것 하면 이 미국 생활이 참 편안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고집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것 기어이 하다가 붙잡혀서 벌금을 내거나 불이익을 당합니다. 하라는 것 하지 않아서 결국은 또 불이익을 당하게 되더라 그 말입니다.
원칙을 지키고 균형을 지키고 여러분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우리에게는 큰 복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오 절에 여섯째 날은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이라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안식일 전날 평소보다 갑절의 만나를 거뒀습니다. 미리 안식일의 축제를 잘 예비해서 안식일에 노동 대신 온 가족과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안식을 즐기는 날, 안식을 즐거워하는 날을 가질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얼마나 아름답게 개선되고 증진될 수 있겠습니까? 육 일 동안의 근면한 노동과 제칠 일의 안식의 여유로운 균형, 이것이 바로 선진사회의 이상이요 하나님 나라의 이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위로부터 은혜로 살고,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살고, 그 은혜는 거둠의 노동을 요청할 때 노동은 안식의 균형을 동반해야 한다고 하는 교훈인 것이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거둠은 나눔의 책임을 요청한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거둠은 나눔의 책임을 요청하고 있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만나를 거두다 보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에게 일어날 한 가지 현상을 예측하게 됩니다. 그것이 뭡니까? 어떤 사람은 많이 거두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그 많이 거두는 사람 틈바귀에서 제대로 거두지 못하고 적게 거둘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소득의 불균형이, 불균형이 생길 수 있을지 모른다는 거죠. 자, 출애굽기 십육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십시오. 실제로 한 사람이 한 오멜, 이 오멜은 현대적인 계산법으로 이 점 이칠 리터 정도 되는 것을 거두게 했습니다. 공평하게 거두라고 명령하셨음에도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니, 이 말은 많이 거둔 사람도 있고 적게 거둔 사람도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경적 신앙의 또 하나의 가치는 바로 자발적인 나눔의 윤리가 탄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많이 거둔 사람은 적게 거둔 사람에게 좀 나누고, 또 적게 거둔 사람은 많이, 나, 많이 거둔 사람으로부터 받으면서 균형을 유지했다고 하는 자발적인 나눔의 윤리가 여기서부터 실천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이 원리가 초대교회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소중하게 적용되고 있었는지 우리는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팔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팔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저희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저희 넉넉한 것으로 너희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평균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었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나눔을 통해서 자발적인 나눔의 윤리가 실천되어질 때 여러분, 많이 거둔 사람도 적게 거둔 사람도 유효한, 모자람이 없는, 부족함이 없는 그런 공평한 질서 있는 균형 있는 사회를 만들어 갔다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십오 절의 말씀이 어디에서 인용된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출애굽기 십육 장에 기록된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많은 만나를 거둔 자들이 자발적인 나눔의 실천이 활성화되는 사회, 이것이 또한 우리가 기다리는 진정한 선진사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과거의 공산주의는 성경에서 이런 평등사회 이상을 발견하기는 했지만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 하는 대목에서 정치적, 사회적 억압에 의한 경제적 분배를 선택함으로 독재사회와 전제국가로 전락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오늘 이 자발적 나눔의 감동과 가치를 우리 사회에 심는 일에 앞장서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의 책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민사회 가운데 또 우리 한국교회가 한국사회 속에, 이민사회 속에서 질타당하고 개독교라고 하는 너무나도 가슴 아픈 그런 어, 나쁜 말들을 듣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이 실천을 소홀히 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회적인 이 질서와 균형을 이루어가는 일을 위하여 너무나도 이기적이고 너무나도 자신의 욕심만을 찾고 분배하고 나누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욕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때가 바로 이 실천을 순종하고 결단할 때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사회복지법인을 만들어 행복노인주간보호센터 등을 만들고 이 사회를 별도로 독립시켜서 교회의 가장 중요한 역량을 집중시켜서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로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기러기 부모의 가정에 새로운 사회적 대안을 만들고 노숙자와 홈레스 쉼터도 준비하는 그런 역량을 발휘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또 하나, 이제 나눔의 공동체로서 우리 한 교회만을 키워나가기보다 우리 라이트하우스의 비전처럼 같은 비전을 가진 여러 교회들을 여러 다른 지역에 개척해 나가는 일입니다. 이 특별한 사명을 가진, 또 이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앞장서가고 있는 교회 한 군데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텍사스 캘런에 위치한 노스우드 침례교회입니다. 이 노스우드 침례교회 밥 로버츠 목사님은 이 노스우드 처치를 삼십 년 이상 목회하면서 현재 글로벌 사역과 비전을 이끄는 역할을 담당하며 전 세계의 교회를 개척하고 다문화 신앙 공동체의 다리를 놓는 그런 사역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밥 로버츠 목사님은 팔십오 년에 텍사스에 목회를 시작하면서 그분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이만 명이 모인 교회보다는 이천 명이 모인 열 개 교회가 더 필요하다고 이야기했고, 또 이천 명이 모인 열 개 교회보다는 이백 명이 모인 백 개 교회로 나누는 것이 낫다고 생각해서 미국 내 백 개 교회를 벌써 개척을 했고, 그 외에도 오스트레일리아를 비롯해서 아시아, 아프리카, 멕시코, 네팔 등의 교회 개척과 양육 사역을 해가면서 전 세계에 연결된 네트워크 사역을 감당해 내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거시적인 비전으로 개교회를 넘어서야 한다. 이 교회는 이미 십 년 전에 백 개 교회를 개척했고 매년 스물다섯 개 교회 개척을 비전을 가지고 이 교회가 온 역량을 총동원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교회 사업가들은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온 역량을 모아 국내적, 국내외적으로 헌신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이 끝나는 날 우리가 얼마나 많은 교인을 모았느냐, 얼마나 큰 교회를 이루었느냐, 얼마나 많이 벌어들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질문이 아닐 것입니다. 얼마나 큰 교회를 만들고 얼마나 큰 megachurch를 만들어서 그 교회를 통하여 그 교회만 왕성한 교회로 성장했느냐, 하나님 보신 그거 그리 중요한 문제 아닙니다. 얼마나 다양한 지역에 교회가 없는 곳에 교회를 나누고 교회를 세우고 분리개척을 하고 교회를 돕고 개척을 하고, 숫자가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고 애썼는가라고 하는 것이 더 하나님 보실 때는 중요한 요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버츠 목사님은 이 local church가 동시에 global church로 섬기는 사명을 감당하고 돕기 위해서 만든 글로컬넷이라고 하는 네트워크로 이 로컬 지역과 글로벌 세계를 연결하자고 하는 글로컬이라고 하는 그런 사역을 시작하면서 교회는 자기 지역만 신경 쓰는 것도 혹은 해외 선교만 열정을 내는 것도 아니라 지역과 해외 선교 이 둘 다를 균형 있게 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비전을 세워가는 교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엠에프엔엔이라고 하는 Multi Faith Neighbor Network라고 하는 이 공, 이것을 공동으로 설립해서 다양한 신앙을 가진 이들의 관계를 구축하고 종교의 자유를 증진하는 데 이 로버츠 목사님이 헌신하셨습니다. 그래서 로버츠 목사님 이런 노력으로 유엔과 미국 국무부, 세계경제포럼 등 국제적인 기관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며 이천이 년에 백악관으로부터 사회적 갈등을 해소하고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데 헌신하였다고 하는 그 노력을 인정해서 Uniter Award 훈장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훈장을 수여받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주님 앞에 우리가 대답할 질문이 있다면 우리는 얼마나 나눌 수 있었느냐. 그리고 우리가 살다간 그 자리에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무엇을 남길 수 있었느냐. 주님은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공동체적으로 우리가 어느 날 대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이 땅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남기고 가시겠습니까? 여러분은 뭘 남기고 가시겠습니까? 이 세상을 떠나 주님 앞에 가는 날, 내 생에 마감하는 그 순간, 오늘 여러분을 향하여 주님이 물으시는 그 질문, 나는 무엇을 이 땅에 남기고 왔는가? 기도하겠습니다.